안녕하세요. 강영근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시기 전에 내가 얼마나 갚아야 되는지 변제액 예상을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 사례를 통해서 개인회생 변제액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43세인 남자분으로서 11살 아이가 있고 동거인이 있는 사안입니다. 채무는 1억 300 정도이고 수입은 190만원 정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변제율이 10.5% 정도 나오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전지방법원에서 진행했던 사건으로 2023년 1월 16일에 신청서가 접수되면 그 다음 날인 17일에 중지명령이나 금지명령이 나와서 채권 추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로부터 한 6개월 정도가 지나면 7월 21일 날 변제계획 인가가 결정된 사건입니다. 이분의 소득이 196만원 정도이고 자신을 포함한 어린아이 1.5로 생계비가 산정됩니다. 그러면 소득에서 생계비를 제외하면 월 평균 가용소득은 30만원 정도가 되고 36개월을 변제하면 1,080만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총 채무 1억 300만원에서 1,080만원만 변제하기 때문에 변제율은 10.5% 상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득이 작고 부양가족이 많을수록 변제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